어, 우리의 어, 어, 어쨌든 어떤 질곡의 어, 한 시기를 배경으로 했던 거고 어, 시대적인 어떤 아픔이 있던 시대였고 어, 그래서 어, 영화를 통해서 당신은 어디에 설 것인가 또는 어, 어느 역사의 이름을 옮길, 남길 것인가 이런 음, 가볍지 않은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영화가 될 수도 있지만은 어, 그 전에 또 동시에 어, 이 영화는 아주 흥미진진한 어, 스파이 액션 영화고 아, 그래서 그런 어, 영, 어, 스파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무드와 어, 그리고 서스펜스 그리고 그 서스펜스를 어, 빚어낸 어, 연기자분들의 어떤 호연과 어, 열연과 열연의 어떤 그런 경연을 어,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감사합니다. 한지민 씨.
네, 음, 저희가 지금 이렇게 현 시대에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었던 거는 그렇게 혼란의 시대에 많은 먼저 가신 분들의 노고가 있었던 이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어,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꼭 봐야 되는 영화인 것 같고요. 감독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어, 역사적인 이야기를 또 떠나서 굉장히 흥미진진한 어, 스파이 영화니까 네, 많이 기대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공유 씨.
네, 뭐 앞에서 다 좋은 말씀 해주셨으니까 어, 시대적인 어, 어떤 아름다운 미장센을 느끼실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고요. 더불어 또 김지운 감독님이 너무나 아름답게 잘 찍어주셔서 그런 부분들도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
네.
제가 연기했던 김우진과 선배님이 연기하셨던 이정출이라는 그 두 인물, 그 혼돈의 시대에 완벽한 적이지도 완벽한 동지일 수도 없었던 그 둘의 어떤 긴장감도 어, 끝, 어, 영화 끝날 때까지 관객분들한테 중요한 어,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정출 역의 송강호 씨.
공유 씨 컨디션이 좀 돌아오신 것 같아요.
<laughs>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이제 땀이, 땀이 이제 다 식었습니다.
예. 네.
아, 글쎄요, 뭐 아까도 그 저희들이 어떻게 그 음, <laughs> 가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상해 임시정부 청사를 각각 약속을 하지는 않았는데 감독님은 감독님대로 어, 그때 엄태구 씨랑 저랑 같이 갔었나요? 그리고 또 우리는 이렇게 가고 또 독립군들은 또 독립군들을 또 각각 날, 날이 날짜가 틀렸는데 예, 예, 달랐어요.
이거 분들 예. 달랐어요?
그 촬영하기 바로 며칠 전. 그러니까 각각의 어떤 느낌, 소외감은 다 좀 다 조금씩 다르지만 <clears throat> 어, 그 저는 개인적으로 그 계단을 내려오는데 어, 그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이름도 모르는 어, 그 독립투사 한 분이 이렇게 어, 그 일본군들에 끌려가서 재판을 받으러 가는 그런 사진을 보고 어, 참 그 숙연한 또 뭉클한 어, 그런 어, 개인적인 어, 느낌이 있었는데 어, 제가 그런 그 그러니까 이, 이 영화가 우리 관객분들에게 정말 재미있고 신나고 또 영화적으로 굉장히 흥미로운 영화로 다가가기를 원하지만 그 원함의 어떤 그 내면에는 아, 그렇게 어, 치열하게 살아오셨던 많은 분들의 삶을 이렇게 이 영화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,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. 그리고 그 청사를 나서면서 음, 어, 최선을 다해서 어, 이분들에게 누가 되지 않는 그런 좋은 작품을 보답하자라는 마음을 다짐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 마음이 고스란히 에, 관객분들에게 전달이 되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전달이 예. 될 거라 믿습니다.
예, 예.
예, 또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신 건데 사실 이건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지만 송강호 씨의 그 뛰어난 연기는 매 작품에서 송강호 씨가 뛰어넘는다는 생각을 해요. 이제 최근 사도까지. 그래서 이번에 이정출이라는 이 역할은 또 어떻게 소화해내셨는지 궁금합니다. 네, 자, 엄태구 씨
네, 그 음, 너무 존경하는 감독님과 선배님들과 함께 작업해서 저는 순간순간이 너무나 영광이었던 영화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현장에서 그, 어, 어떤 뜨거움과 절실함이 관객분들에게 좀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신성록 씨.
네, 저도 너무 선배님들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저기 그 영화 중간에 뭐 영화 내에서 악하게 보여지건 뭐 선하게 보여지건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시대에 잘 살고 싶었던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각자의 목적을 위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런 심리를 정말 저희 영화가 잘 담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꼭 오셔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이번에 반지는 안 끼셨죠?
감사합니다. 네, 뺐습니다.
예.
예.
자, 이제 <laughs> 저는 신성록 씨가 반지만 만지면 예. 자, 감사합니다. 이제 포토타임을 위해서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은 무대 옆에 잠깐 모시고요. 저희 무대 빠르게 정리하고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